오늘은 오전 7시 군산 숙소를 나서 김제로 향했다. 마침 해가 떠오르며 지평선이 환하게 빛나는 게 장관이다. 태양의 전기가 내 몸속으로 스며드는 것 같다. 어느새 어젯밤의 피곤한 잠자리 기억은 온데간데 없다. 어제 군산의 숙소는 가격이 22,000원으로 매우 저렴했는데도 불구하고 인테리어가 예쁘고 시설도 청결해서 좋았다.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 방음 상태가 좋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옆방을 비롯한 몇몇 객실이 중국인 관광객들 같았는데 밤새도록 TV를 틀어놓고 크게 떠들어대는 바람에 곤욕을 치렀다. 그 사람들이야 늦게 일어나더라도 관광 일정을 조정하면 되겠지만 나는 새벽에 일어나서 걸어야 하는 사람이니 잠을 못 자면 대책이 없다. 나는 숙면 방법을 고민하다가 화장지를 잘라 말아서 귀를 막고 자기로 했다. 좀 낫기는 한데 소음은 여전히 들린다. 이번엔 양 손바닥으로 귀마개처럼 막아보았다. 그래도 여전히 들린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더 이상의 대책은 떠오르지 않는다. 결국 나는 화장지와 손바닥으로 귀를 막은 상태로 1시간 이상을 뒤척이고 나서야 어렵게 잠들 수 있었다. 사실 나는 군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야구 명문 군산상고이다. 예전에는 고교 야구가 정말 인기가 많아 심지어는 성인 국가대표팀 인기를 능가하는 정도였다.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로 기억된다. 당시 인천고와 군산상고의 경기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인천고가 2대 0으로 이기다가 4대 2로 역전패한 경기가 있었다.
내가 인천고가 모교는 아니지만 인천 사람이니 당연히 동향인 인천고를 응원했는데 허무하게 역전패하니 그렇게 서운할 수가 없었다. 당시 군산상고는 특이하게도 역전승을 정말 많이 했는데 역전의 명수라는 별명이 의례의 팀 이름 앞에 붙여서 불려질 정도였다. 다음날 학교에 가니 누군가가 칠판에 크게 써놓은 글이 생각난다. 역전의 명수 군산상고, 역전패의 명수 인천고. 나는 오늘 역전의 명수 군산상고가 있는 군산에서 하룻밤을 묵고 떠난다. 김제에 들어서니 드넓은 평야지대가 이어진다. 생각해보니 그동안 충북과 전북 지역을 걸으면서 진안까지는 사방이 온통 산으로 뒤덮였었다. 그런데 완주에 들어서부터는 지대가 서서히 낮아지다가 전주, 익산, 군산을 거쳐 김제에서는 평야지대가 최고로 넓어지니 마치 다른 나라에라도 와 있는 것 같다. 내가 도보여행을 떠나던 6월에는 논에 모내기 준비를 하던 때였는데 이젠 어느새 황금색 벌판으로 변해서 추수를 기다리고 있다. 꼿꼿했던 벼들은 익어가며 다소곳이 머리를 숙이고 있다. 나 역시 그때와 비교해보면 조금은 달라진 것 같기도 하다. 가다 보니 코스모스 길이 이어진다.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역시 가을을 대표하는 꽃은 코스모스인 것 같다. 나는 아직 낮이지만 밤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가곡 코스모스를 노래함을 큰 소리로 부르며 걸었다. 코스모스 너는 가을의 새앗이 외로운 이 밤에 나의 친구로다.
에이 새끼들. 야, 너도 여기로 가. 김제시청에 도착하니 오후 3시가 되어 배가 고프다. 나는 오늘도 어제에 이어 다시 한번 한식 뷔페를 먹기로 하고 검색해보니 예약한 숙소 가까운 곳에 식당이 있다. 하지만 도착해보니 오늘은 영업을 쉰다고 했다. 대도시와 달리 소도시나 시골 지역에는 한식 뷔페 식당이 적고 있어도 시간제로 운영하거나 시도 때도 없이 문을 닫아놓은 경우가 많아서 막상 여행하다 보면 실제로는 이용하기가 쉽지 않다. 나는 아쉬운 마음을 접고 인근 식당으로 가서 순댓국으로 대신했다. 그런데 뜻밖에도 매우 맛이 좋았다. 오히려 한편으론 찾아간 뷔페가 문을 닫아준 덕분에 맛있는 순댓국을 먹는 행운을 얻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